안녕하세요. 조직의 업무 효율을 향상시켜주는 생산성 컨설턴트 전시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커뮤니케이션 도구, 구글 워크스페이스에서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주고받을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도구인 Gmail을 가지고 왔습니다. Gmail은 구글에서 제공하는 대용량 웹 메일 서비스예요. 메일을 주고받을 수 있는 서비스고, Gmail에서도 구글 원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개인 gmail.com이라는 도메인을 사용하는 개인 메일이고요. 그 외에도 회사에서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도입해서 사용하신다면 메일 주소가 바뀌어요. 대학생분들은 뭐 연세.ac.kr, 고려.ac.kr 이런 대학교 메일 계정을 사용할 수도 있고, 회사에서는 뭐 Sireal.co 이런 원하는 이메일 주소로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일단 개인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구글 원 또는 그냥 무료 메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글 메일에서 좀 더 편리하게 Gmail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세팅하는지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 개인 메일이고요. 저는 업무용 메일과 개인용 메일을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업무용 메일 주소를 Gmail에서 보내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gmail.com이라는 개인 메일함에 들어와 있는데, 편지를 쓸 때 편지 쓰기로 들어가 볼게요. 편지를 쓸 때 보낸 사람이 지금은 전시진 sijin90@gmail.com 이라는 메일 주소로 보내게 돼 있어요. 발신자가. 근데 제가 발신자를 여러 개를 추가해뒀습니다. milk@cereal.co, real@sijin.me, 그리고 sijin@kakao.com 이런 식으로 제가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메일 계정들을 발신자로 추가해 둘 수 있어요. 이런 기능을 통해서 저는 개인 메일함에 들어오더라도 업무용 메일로 다 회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보낸 사람, 발신자명은 제 메일 주소, 업무용 메일 주소로 하고, 받는 사람은 제 계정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오른쪽 끝에 보면 네이버는 참조나 숨은 참조가 바로 받는 사람 바로 아래에 있는데 Gmail은 오른쪽 끝에 있습니다. 그래서 참조 또는 숨은 참조 버튼을 눌러서 참조나 숨은 참조를 추가해 줄 수 있어요. 제목도 추가해 줄 수 있고요. 여기서 편지를 쓸 때 제가 추천해 드리는 좋은 기능 중 하나는 바로 메일 템플릿이에요. 오른쪽 아래에 옵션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템플릿이라고 있는데, 이 템플릿에 제가 미리 지정해 둔 템플릿들이 있죠. 저는 메일 답변이라는 템플릿을 항상 사용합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메일 답변이란 템플릿을 누르면 제가 미리 지정해둔 인사말들이 나와요. 안녕하세요. 조직의 업무 효율을 향상시켜주는 생산성 컨설턴트 전시진입니다. 그리고 어제보다 오늘 더 생산적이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시진 드림. 이런 식으로 메일의 인사말들을 바로바로 나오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이 선이 있는 곳 안에다가 메일의 핵심 내용을 작성하게 만들어 두었죠. 이러면 매번 메일을 쓸 때마다 안녕하세요, 전시진입니다. 뭐 감사합니다, 전시진 드림, 이런 말을 일일이 굳이 쓰지 않아도 보낼 때 편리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 템플릿, 메일 템플릿을 설정하는 방법은 메일에다가 처음 메일에다가 한번 쭉 써두세요. 여기에. 그리고 그 밑에 여러분들은 서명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아직 서명을 설정하지 않으셨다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모두 지워주시고 서명을 모두 지워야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현재 상태에서 점점점 누른 다음에 템플릿에 들어가서 템플릿으로 임시 보관 메일 저장 눌러주시고 새 템플릿으로 저장 눌러주시면 새 템플릿의 이름을 지정하고요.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테스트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메일 템플릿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메일을 작성하러 들어오셨을 때마다 이 메일 답변 테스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인사말과 마무리 멘트를 항상 작성된 채로 바로 메일에 접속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저만 쓰는 꿀팁일 수도 있는데 저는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으면 해당 메일에 대한 답변을 써야 되잖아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메일을 받았어요. 전 델 서비스에서 받은 건데 이 메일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해야 되는데 메일 내용이 길어서 제가 어떤 어떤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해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날 수 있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메일 내용을 복사한 다음에 답장 버튼을 눌러요. 그리고 메일 템플릿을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이 템플릿에다가 안에 붙여넣고 먼저 이 내용에 대한 답변을 씁니다. 뭐 맥북하고의 문제, 뭐 DP 포트 문제, 윈도우 연결해놓은 방법, 다른 제품 테스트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읽고 내용을 쭉 쓴 다음에 맥북으로 테스트, 다른 제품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내용을 쭉 쓴 다음에 이 내용을 지워줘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앞에 받았던 메일 내용을 제가 잊지 않고 쭉 답변을 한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해보고 메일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Gmail을 기본적으로는 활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Gmail에서는 서식들이 있어요. 메일을 보낼 때 일반 서식이 아니라 다른 서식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뭐 강의문이나 이렇게 메일에 주고받은 내용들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보통 서식을 지정해서 굵게나 뭐 색깔을 처리한다거나 아니면 글머리 기호 같은 것들을 넣어서 지정을 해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강의, 주제, 강의, 내용, 강의, 일시 이런 식으로 목차가 있어요. 뭐 주제는 구글 워크스페이스 기초, 강의 내용은 구글 워크스페이스 사용법, 강의 일시는 2022년 4월 28일 뭐 이런 식으로 10시부터 4월 28일이 4월 21일 금 10시부터 12시까지 이런 식으로 메일 쓰는데, 이렇게만 보내면 메일을 읽기가 어렵습니다. 뭔가 한눈에 확 들어오지 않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서식을 하나씩 지정해 줍니다. 일단 구글 워크스페이스 기초에다가 이 글머리 기호 서식을 넣어주고요. 이렇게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숫자 8이에요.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숫자 8 눌러서 이렇게 서식을 지정해주고, 그 아래에도 주제, 이 구분을 하는 소주제에도 서식을 지정해줍니다. 텍스트 색상, 배경 색상 넣어주고 굵게 처리해주고 배경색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한눈에 서식을 파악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메일을 작성하고 보내요. 근데 메일을 보낼 때 바로, 저는 신입사원 때는 이게 메일에 오탈자가 있거나 아니면 첨부 파일을 첨부하지 않았을 때를 대비해서 바로바로 메일을 보내진 않았어요. 정말 정말 급한 메일이 아니고서는 바로 메일을 보내지 않고 보내기 예약을 이용했거든요. 보내기 버튼 아래에 보시면 화살표가 있습니다. 보내기 버튼 옆에 이 화살표를 누르고 보내기 예약 눌러주면 시간을 지정해서 지금 시간이 아니라 바로 보내는 게 아니라 이후에 제가 일정을 지정해서 메일을 보낼 수 있어요. 날짜 및 시간 선택을 누르고 날짜 22일 11시 19분에 메일을 보낸다. 이런 식으로 보내기 예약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메일을 작성하게 되면 메일이, 저는 보통 24시간 뒤로 메일을 예약을 해놓거든요. 급한 상태가 아니라면. 그러면 24시간 뒤에 메일을 보낼 때 그 전에 24시간 동안 저는 뭔가 첨부 파일이 빠졌다, 또는 갑자기 메일의 내용이 변경되었다, 뭐 일시가 변경됐다거나 주제가 변경됐다거나 아니면 뭐 회사에서 회의를 하는 중에 회의에 의해서 갑자기 내용이 바뀌었다, 이런 식으로 할 때는 메일을 보내기 예약을 취소하고 다시 메일을 작성해서 보낼 수가 있겠죠. 한 번 더 프로페셔널하게 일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 라벨을 지정하는 건데요. 저는 왼쪽에 보시다시피 라벨을 많이 구분해 두고 있습니다. 개인에 관련된 거, 뉴스레터, 그리고 제 회사에 관련된 거, 업무에 관련된 거, 이런 라벨을 구분해 두고 있는데, 메일은 항상 메일함을 정리를 해주는 게 편해요. 왜냐하면 메일함을 볼 때마다 메일들이 다 읽은 메일들이 쌓여 있으면 메일을 볼 때마다 이거 읽었던 메일인가? 이거 답장을 보냈던가? 이렇게 계속 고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우리 머릿속에 리소스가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저는 메일을 어떻게 관리하냐 하면, 기본 메일함은 저에게 to do 같은 메일함이에요. 이 메일함에 읽은 채로 또는 이 메일함에 남아있는 메일들은 제가 아직 답변을 하지 않은 메일이라고 저 스스로 규칙을 세워뒀습니다. 그래서 답변을 하고 나면 라벨 쪽으로 이렇게 넘기게 되고요. 답변을 하지 않았으면 기본 메일함에 아직 남아있는 거죠. 뭐 또는 답변을 하지 않아도 제가 이 메일을 통해서 뭔가 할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메일함에 남겨두는 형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라벨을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소셜이나 프로모션, 이런 기본 라벨과 소셜 라벨, 프로모션 라벨을 구분하는 설정이 있는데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톱니바퀴 모양을 누르고 아래에 보시면 받은 편지함 유형이라고 있어요. 이곳에서 중요 메일 먼저 표시, 읽지 않은 메일 먼저 표시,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 저는 기본에서 맞춤 설정을 이용하고 있어요. 맞춤 설정을 눌러주면 기본, 소셜, 프로모션, 업데이트, 포럼 이렇게 여러 탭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 업데이트나 포럼은 저는 자주 사용하지 않아서 소셜과 프로모션만 나눠 놓고 있습니다. 소셜은 SNS, 뭐 링크드인이나 사람인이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SNS에서 날아오는 메일들을 말하고요. 프로모션은 광고, 앞에 괄호에서 광고 붙은 메일들 많이 날아오시죠, 요즘. 그 광고들을 따로 걸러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Gmail이 완벽하진 않아서 광고가 붙은 메일이 기본 메일함에 올 수도 있어요. 그때는 프로모션함으로 메일을 옮겨주시면 그 메일은 전부 다 프로모션으로 넘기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전 2개 정도만 설정을 해놓고 저장 버튼을 누를게요. 그러면 소셜과 프로모션 탭 2개가 생기고 옆에 있는 라벨들은 메일에서 일일이 저는 설정을 해두었어요. 프로모션에서 비즈하우스를 체크한 다음에 점점점 눌러서 유사한 메일 필터링이라는 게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이 보낸 사람 주소를 가지고 필터링을 하게 해줘요. 그래서 받는 사람 또는 제목, 필요한 제목이나 포함한 단어를 넣고 필터 만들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필요 없으니까 저는 받은 편지함 건너뛰기 하고 라벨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라벨은 저는 미리 라벨을 많이 만들어 두었는데 여러분은 라벨을 새로 만드실 수도 있어요. 새 라벨을 누르고 라벨 이름을 비즈하우스 이렇게 작성을 하고 상위 라벨을 선택해도 됩니다. 상위 라벨에서 이건 업무에 관련된 거니까 업무 라벨 선택하고 만들기, 그리고 업무 라벨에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일치하는 대화에도 필터 적용 눌러주시면 비즈하우스에 관련된 모든 메일들이 이곳에 라벨이 적용이 되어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라벨을 만들어주고 해당 라벨들을 모두 이동시켜주는 거예요. 라벨에서 업무에 비즈하우스라는 라벨이 생겼죠. 그래서 저는 전체 비즈하우스를 검색하고, 아니 먼저 들어왔네요. 이렇게 비즈하우스의 메일들이 모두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라벨을 일일이 설정을 하면 나중에 이 받은 편지함이 훨씬 깔끔해져서 업무를 할 때 좀 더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라벨을 좀 더 세부적으로 관리를 하고 싶으시다면 모든 설정 보기에 들어오시면 돼요. 모든 설정 보기에서 라벨이라는 탭이 있어요. 여기에서 원하는 메일함들을 남겨두시고 표시나 숨기기를 선택하시고 라벨들도 이곳에서 표시, 숨기기, 삭제, 수정 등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온 김에 기본 설정도 알려드릴게요. 기본 설정에서 기본 메뉴가 새 view, 원래 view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새 vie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원래 view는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새 view에 익숙해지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리고 표시언어는 한국어고요.
그 아래에 기본 국가 코드 이런 거 있고 페이지당 표시 개수가 페이지당 50개의 대화 보기를 했습니다. 얘는 기본 설정이라서 뭐 딱히 필요하신 분은 뭐 100개로 설정하셔도 되고 저는 50개로 선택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내기 취소, 이거 중요해요. Gmail에서는 보내기 버튼을 눌러도 보내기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보내지는 게 아니라 보내기 취소가 가능해요. 근데 그 취소가 가능한 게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5초 안에 취소를 해야 된다, 10초 안에 해야 된다, 20초 안에 해야 된다, 30초 안에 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가장 긴 시간인 30초 안에 보내기 취소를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답장 기본 설정은 답장으로 해두고 전체 답장을 하셔도 됩니다. 참조나 받는 사람이 여러 명이거나 참조가 걸려 있을 때에는 전체 답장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자주 이용하실 때에는. 기본 텍스트 스타일은 따로 건들지 않았고요. 외부 이미지는 항상 표시를 해두면 용량을 많이 잡아먹어서, 뭐 이미지가 많을 메일일 경우에는 용량을 많이 잡아먹어서 불편할 수 있는데, 이미지가 많이 없다 하실 때에는 외부 이미지를 표시해두는 게 메일을 읽으실 때 훨씬 더 편하게 읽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것들은 딱히 건들지 않고 그 아래에서 대화를 읽은 상태로 표시, 이게 다른 사람이 저한테 보낸 메일을 제가 읽었을 때 몇 초 후에 제가 읽었는지 파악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3초로 설정을 해두면 3초 안에 이 메일을 빠져나가 버리면 읽지 않은 상태로 되는 거죠. 이건 기본 설정이라서 저는 그냥 3초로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서명, 서명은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같은 메일 계정이라도 여러 서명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저는 생산성 컨설턴트로 보내는 메일 서명과 시리얼 유튜버로서 보내는 메일 서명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서명을 여러 개 설정해 두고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서명을 입력하고 서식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메일을 보낼 때 개인용 메일과 업무용 메일을 같이 보내는 방식을 이용하고 있어요. 그때 개인 이메일 주소의 기본 값을 제 업무용 메일로 하는 건지 개인용 메일로 하는 건지 선택해 주는 방식으로 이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변경사항이 있으면 변경사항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변경이 가능합니다.
발신자 주소를 업무용 메일 계정으로 보낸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개인용 계정에 업무용 계정을 가져오는 방법이 계정 및 가져오기라고 있어요. 이곳에서 다른 계정에서 메일 확인하기 라고 해서 메일을 가지고 오면 이렇게 업무용 계정이 들어있죠. 해당 메일로 들어오는 이메일들을 제 메일로 다 받아올 수 있어요. 메일 주소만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달 및 POP IMAP Access로 들어오셔서 메일 계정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메일 주소로 받은 메일들을 제 개인 메일에서 다 보낼 수 있습니다. 혹시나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메일 템플릿 기능이 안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은 고급 설정에 들어오셔서 템플릿 사용 기능을 사용으로 바꿔주세요. 메일을 검색하는 방법들도 많이 있는데요. 검색에다가 일반 메일 주소를 입력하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 옵션 표시를 눌러서 다른 더 고급 필터로 검색을 진행할 수 있어요. 보낸 사람, 받는 사람 또는 메일 제목, 메일에 포함하는 단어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이용해서 메일을 검색하실 수 있고, 저는 지금 5년 넘게 Gmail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대부분 메일 내용만 검색해도 제가 원하는 메일을 찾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고급 검색은 거의 사용하지 않았었어요. 그래도 혹시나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면 찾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제가 영상 설명란에 검색하는 방법들, 명령어들을 함께 첨부해 둘게요. 마지막은 Gmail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부가 기능입니다. 오른쪽 패널에 보시면 Gmail과 연결되어 있는 패널들이 보이시죠? 이곳에 들어오면 구글 메일과 연결되어 있는 캘린더, 그러니까 Gmail을 쓰실 때 메일을 쓰시다가 내 일정 어떻게 되더라? 나 다음 주에 어떻게 일정이 있더라? 라고 보실 때는 캘린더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구글 킵, 나중에 말씀드릴 구글 킵 아이디어를 Gmail에 넣고 싶으시면 킵을 누르시면 해당 메모를 이곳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태스크, 할 일을 보고 싶으시면 구글 태스크를 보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Gmail에서 뭔가 이 메일에 대한 답변을 해야 된다, 그걸 할 일로 지정을 하고 싶다 하실 때에는 메일을 그대로 드랍하시면 할 일에 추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메일 제목 자체가 할 일로 추가가 되고 날짜랑 시간만 지정해 주시면 메일 자체가 할 일에 등록이 되고 저는 이 할 일 목록을 보면서 메일을 답변할 수 있습니다.
부가 기능에서 메일 트랙이라는 부가 기능이 있는데요. 이 메일 트랙은 다른 사람이 제가 메일을 보냈을 때 다른 사람이 메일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트래킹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 부가 기능은 무료이기 때문에 설치만 하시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른쪽 패널에서 맨 아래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요. 부가 기능 설치하는 페이지에 왔어요. 여기에서 메일 트랙을 검색해 주세요. 메일 트랙. 그럼 메일 트랙이 나타나죠. 얘를 설치해 주면 메일을 보낼 때마다 읽음 확인 tracker를 같이 넣어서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메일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파악할 수가 있고, 메일을 읽지 않았다면 한 일주일 정도 뒤에 메일을 읽지 않으셨네요 하고 전화를 하거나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겠죠. 그리고 토도이스트라는 부가 기능, 여러 부가 기능을 설치할 수 있어요. 토도이스트도 마찬가지로 구글 태스크와 마찬가지로 할 일을 추가해 주는 건데, 마찬가지로 얘를 토도이스트는 메일을 열고 토도이스트 패널을 열면 이 할 일에 추가할 수 있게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토도이스트나 구글 태스크를 연결해서 사용해 보시면 구글 Gmail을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부가 기능에서 메일 트랙을 사용하실 때 화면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체크가 두 개씩 체크가 되어 있는데, 메일을 보냈을 때 읽지 않은 사람은 초록색 표시, 초록색 체크 표시가 없고요. 메일을 받았다면, 정확하게 메일을 받았다면 체크 표시가 하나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메일을 읽었다면 체크 표시가 두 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메일을 보낸 사람이 메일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번 Gmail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Gmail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더 편리해지는 기능들이 아주 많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길 추천드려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팁, 메일 템플릿이나 아니면 라벨 관리, 그리고 부가 기능, 이거 세 가지만 사용하셔도 메일을 보내실 때 훨씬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만 꼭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강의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